저희는 모든 팀에서 올해 2배 성장이 목표예요. 연말 목표가 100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채널톡에서 대표 역할을 하고 있는 최시원이고요. 저희 닉네임 부르는 문화랑 레드라고 중간에 얘기 나올 것 같고요. 저는 개발자 출신이고 여전히 백엔드 팀에서 약간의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미라고 합니다. 저는 디자인 담당하고 있고요. 제품도 같이 managing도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저는 공동 창업자고 비즈팀 총괄 managing하고 있는 조씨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되게 중요한, 이게 저희 회사의 C-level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행사 저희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미래에 혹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멤버분들과 인사 나눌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비즈니스 팀에 있는 조씨까지 좀 초대한 이유는 저희 세일즈의 약간 오리지널에 가까운 분입니다. 저희가 어떤 서비스 만들고 있는지 세일즈 피칭을 한번 들어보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톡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홈페이지에서 전화번호 대신에 바로 비즈니스와 고객이 대화할 수 있는 동동 떠다니는 어떤 버튼 인터페이스로 소비자 입장에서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요. 아마 저희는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는데 첫 해에 5배, 두 번째 해에 3배, 그리고 거기서 또 세 번째 3배를 성장하는 아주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사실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겠는데 어느 정도로 희소가치가 높은 성장이냐면 아시아에서도 굉장히 손꼽힐 정도의 성장세고 특히 한국에서는 B2B 중에서 전례 없는 성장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모든 팀에서 올해 2배 성장이 목표예요. 인력적으로 보면 매출은 3배 성장, 팀 사이즈는 2배 성장, 연말 목표가 100명입니다. 지금 엔지니어 팀으로만 보면 그럼 지금 한 30 몇 명 될 텐데 아마 한 65명 정도 되는 게 목표예요. 사실 신입이냐 아니냐는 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신입이라고 하면은 오히려 저희가 먼저 연봉을 좀 제안 드릴 수 있는 상황인 거고, 경력직이라고 하면 원하시는 연봉부터 좀 들어보고 시작하는 거 정도고요. 차이는 뭐냐면 계속 물어보는 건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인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너무 빡센 것까지는 원하지 않지만 자료구조랑 알고리즘 같은 걸 잘 아느냐 이런 것들 많이 보고요. 왜 그러냐면 그것이 빨리 배울 수 있는 거에 저희는 코어라고 믿기 때문인 거예요. 그 다음엔 도대체 어떤 걸 관심 있으셨습니까? 나는 컴파일러 관심 있었어요. 컴파일러라고 하면은 LL parser 짜보셨습니까? LR 파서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히려 관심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또 진솔하게 답변 주시면 저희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산업기능요원 출신이에요. 그리고 저희 산업기능요원도 되게 많거든요.
네, 되게 많죠.
예, 병특이 저도 출신이기 때문에 병특을 위한 여러 가지 복지 혜택들도 많이 있습니다. 병특 입장에서 되게 다니기 제가 보기에는 꽤 괜찮은 팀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저희는 환영합니다.
다 조건에 따른 어떤 차등도 없습니다.
아, 굿즈티 너무 이쁘다고. 네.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근 1내에 옷가게를 가본 적이 없는데
본인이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나한테 요청하는 것 같긴 한데.
저도 그렇고 많은 엔지니어분들 입장에서도 되게 너무 좋은 거예요. 최고의 굿즈입니다. 바지만 구매하면 사계절을 살 수 있어요.
저는 채널톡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케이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백엔드 팀에서 엔지니어로서 일하고 있는 멀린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백엔드 팀 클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백엔드 팀 해시입니다.
저희의 인재상은 일단 한 줄로 조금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스택을 경험해봤다, 단순히 이런 것보다는 그 스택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있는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스택을 활용해서 어디까지의 우리가 직면한 비즈니스 문제를 풀 수 있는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인재상은 T자형 인재라고 <laughs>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서류 지원 합격을 하게 되시면 프로그래머스를 통해서 코딩 테스트를 보게 되실 건데, 먼저 프로그래머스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프로그래머스는 온라인 코딩 테스트 플랫폼이고요. 프로그래머스의 문제는 레벨 1에서 5 사이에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숫자가 올라갈수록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보통 저희가 주기적으로 새롭게 문제를 내긴 하지만 보통 레벨 3에서 4 사이의 문제가 분포되어 있고 레벨 5 문제도 하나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가 되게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문제풀이 시간을 되게 넉넉하게 드리고요. 또 그 당시에 지원하셨던 지원자분들과 상대평가를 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응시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GitHub에서 활동하고 계신지도 전혀 확인을 할 수가 없어. 이런 경우도 있고요. 프로젝트 설명이 엄청 긴데 사실상 비즈니스가 어떤 식으로 되고, 그리고 물론 credential 한 거는 공개하면 안 되겠지만 적어도 어떻게 돌아가고 거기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너무 방대하게 적어 놓으면 그건 사실 저희가 본인이 직접 다 했다라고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한 역할을 최대한 잘 기술해 주시고, GitHub도 만약에 링크를 제출해 주신다면은 조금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링크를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가 조금 서류 검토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널 frontend 팀의 리딩을 하고 있는 로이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널 프론트 팀에서 로이드를 도와서 리딩을 하고 있는 레오라고 합니다.
그 경력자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신입은 좀 더 얼마나 빨리 배울 수 있는지 그 능력을 좀 더 많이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지금은 이제 React를 많이 활용을 하고 뭐 이렇게 개발을 해서 뭐 제품을 만들고 있지만 사실 뭐 이제 몇 년 후에는 또 더 좋은 기술이 또 나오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때 되면 이제 뭐 버릴 건 버리고 이제 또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빠르게 빠르게 이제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좀 어려운 방법이기는 한데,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를 좀 스스로 주도해서 프로젝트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프론트도 물론 이제 제로 베이스부터 세팅을 다 해보시겠지만, 이제 간단하게나마 백엔드까지 개발을 하셔가지고 프론트랑 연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작게는 CORS 같은 문제를 부딪히고 해결을 하고, 그리고 크게는 또 API를 설계할 때 고민 포인트 같은 것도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해의 깊이가 달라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른 frontend 개발자랑의 어떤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프론트 팀에서 어떤 저희가 기능이나 기획을 하게 되면 디자이너랑 프론트 팀도 함께 참여를 해서 UI와 기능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프론트 팀은 디자인 팀이 어떤 UI나 UX를 설계를 할 때 이 기술적으로 어떤 난이도가 있는지 혹은 좀 더 쉽게 기술적으로 풀면서 UX도 챙길 수 있는 방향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디자인 팀과 함께 조율하면서 항상 저희는 그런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유지보수가 제일 잘 될 수 있는 어떤 방법의 기능은 무엇일까? 그런 쪽으로 나아가려면 어떤 고민을 해야 될까? 이런 거를 디자인팀과 함께 협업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드로이드 엔지니어 맡고 있는 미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iOS 개발 리딩을 맡고 있는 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모바일 개발자로는 5명이 있고요. 그중에 iOS 개발자는 3명이 이렇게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활발하게 채용 중이고 아마 올해 말까지 6명까지 팀을 늘리는 거 목표로 하고 있고요. 채널톡 같은 경우는 B2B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제 기업들이 사용하는 이제 채널톡 앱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 기업들의 고객들이 사용하는 이제 SDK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저희는 이제 네이티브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신다면 모바일 제품 개발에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어떤 기술을 배웠고 이런 거 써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봤다 정도의 단순 나열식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런 포트폴리오는 사실 저희들에게 별로 설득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배운 거를 어떻게 썼냐, 그러니까 내가 이런 기술 스택을 배웠고 그럼 그걸 가지고 이런 게 궁금해서 이렇게 공부를 더 해봤고 그걸 이렇게 적용을 해봤고, 그런 게 이제 포트폴리오에 좀 더 들어간다면 저희가 이 사람이 아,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스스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좀 더 이런 걸 느낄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저희가 오히려 더 찾고 싶은 인재가 되고 그런 이력서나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 같은 게 나올 때 그렇게 바로 적용하는 편은 아니에요. 특히나 이제 SDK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최신화보다는 좀 더 안정성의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늦게 적용하는 편이고, 이제 뭔가 하고 싶으면 그 매니저용인 데스크 앱에 먼저 적용해보는 편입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목표로 하는 부분이 고객에게 조금 더 좋은 경험을 해주는 게 좀 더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나서 후에 이제 시간을 내서 천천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코드 리뷰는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만 하시더라도 이제 코드 리뷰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안드로이드나 iOS 앱을 이제 개발한다고 한다면 앱 하나를 개발하는 형태가 많이 되는데 좀 멋진 경험을 할 수 있어요. SDK라는 그 라이브러리를 개발하게 되는데 이게 일반적인 앱 개발과는 환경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다른 회사들에서는 이제 쉽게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런 좀 소중한 경험들이 저희 모바일 팀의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성장하기는 좋은 회사다라고 확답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되게 사용하는 기술들도 힙하고 그리고 또 요즘 많이 사용한다는 아키텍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쓰고 신기술 같은 것도 되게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또 약간 다른 파트들에서 모바일의 수가 작지만 그렇다고 모바일의 의견이 적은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말하면 그 한 팀의 입장으로서 100% 의견이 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할 수도 있고 되게 많은 경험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편에서 이제 저희 모바일 팀으로 오신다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달에 또 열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